투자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보는 거, 바로 텐배거, 내 돈이 열 배가 되는 마법 같은 일이죠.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오늘 불가능해 보이는 이 꿈이 어떻게 현실이 될 수 있는지 그 가장 단순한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투자한 돈이 열 배가 된다면요. 거의 모든 투자자들이 평생을 좇는 꿈이 바로 이겁니다. 이 텐배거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내가 산 주식이 열 배 오르면 그게 바로 텐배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이 텐배거를 잡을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를 믿습니다. 바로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완벽한 주식 하나를 딱 골라내는 능력, 바로 그거죠. 다들 제이의 아마존, 제이의 테슬라를 찾으려고 하잖아요. 다음 대박주, 다음 혁신기업, 모두가 이런 주식을 찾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신화를 진짜 제대로 보여준 회사가 있죠. 요즘 가장 핫한 기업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불과 몇 년 만에 무려 열 배! 이천이십 년 이후에 엔비디아가 보여준 이 수익률이야말로 사람들이 왜 개별 주식이라는 로또에 열광하는지 정확히 보여줍니다. 근데 이런 일이 뭐 최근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이 기업, 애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십삼 년쯤에 투자했던 사람들은 열 배의 수익을 얻었죠. 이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개별 주식에 목을 매는 거예요. 한 방을 노리는 거죠. 그런데 솔직히 우리 대부분은 이런 주식들 미리 못 샀잖아요. 우리한테 텐배거의 기회는 더 이상 없는 걸까요? 신화 말고 현실을 한번 들여다보자고요. 놀랍게도 우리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그 텐배거가 사실은 아주 가까운 곳에, 그것도 우리 눈앞에 늘 있었습니다. 바로 시장 그 자체 말이에요.
이 S&P 오백 지수의 긴 역사를 한번 보세요. 와, 정말 험난했죠. 닷컴 버블이다, 금융위기다, 세상이 끝날 것 같은 위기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폭풍우를 뚫고 지나온 결과가 어땠을까요? 만약 팔십 년대 초에 그냥 S&P 오백에 돈을 넣어두고 잊어버렸다면 열 배가 아니에요. 무려 백 배가 됐습니다. 이건 텐배거가 아니라 hundred bagger죠. 아니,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비결은 바로 이겁니다. 연평균 십일 점 칠 퍼센트. 어찌 보면 좀 지루해 보이는 숫자죠. 하지만 이 꾸준함이 수십 년간 쌓이면 바로 이런 기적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무서운 힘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하나 있어요. 아니, 이렇게 쉽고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왜 우리 주변엔 이걸로 부자 된 사람이 별로 없을까요? 바로 여기에 아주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전략 자체는 정말 너무너무 단순해요. 그냥 저렴한 인덱스 펀드를 사서 계속 사 모으고 수십 년간 잊어버리는 거예요. 끝. 하지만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내 돈이 반토막 나는 걸 버텨야 하고 주변에서 누가 뭘로 대박 났다는 얘기 들어도 무시해야 하고 정말 엄청난 인내심이 필요하거든요.
다들 머리로는 알아요. 위험 감수할 수 있어. 난 장기 투자자니까.
근데 막상 내 계좌가 파랗게 물들기 시작하면 이성이고 뭐고 다 날아가고 공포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시장이랑 싸우는 게 아니에요. 나 자신과의 싸움인 거죠. 내 계좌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찍혔는데도 태연하게 잠들 수 있는지, 친구가 산 코인이 열 배 갔다는 소리에 배 아파하지 않을 수 있는지, 뭔가 계속 사고팔고 싶은 충동을 억누를 수 있는지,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특히 이 포모, 나만 소외되는 것 같은 이 불안감이 정말 무서운 적이에요. 친구들은 꼭 돈 번 얘기만 하잖아요. 돈 잃은 얘기는 절대 안 하거든요. 거기에 넘어가면 장기 계획이고 뭐고 다 무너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함정을 피하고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의외의 곳에 있습니다. 더 열심히, 더 똑똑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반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의 힘을 깨닫는 거죠. 맞아요. 진짜 성공한 투자자들은요, 뭘 잘해서 성공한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해서 성공한 경우가 많아요. 시장이 알아서 벌어다 주는 돈을 내 조급함과 공포심 때문에 깎아먹지만 않아도 중간 이상은 가는 거죠. 투자의 현인들이 모인 보글헤드 커뮤니티에 이런 말이 있어요. 투자 계좌 그만 보고 당신 인생을 사세요. 와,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 투자는 우리 삶의 목표가 아니라 그냥 배경음악 같은 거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이것저것 온갖 복잡한 투자를 다 해보고 돈도 잃어보고 그렇게 한 바퀴 삥 돌고 나서야 깨닫게 돼요. 아, 가장 단순했던 그 길이 사실은 가장 확실한 길이었구나 하고 말이죠. 시장은 이미 우리에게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을 보여줬습니다. 열 배, 아니 백 배까지도요. 길은 명확해요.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그 길을 가는 걸 방해하는 가장 큰 장애물은 과연 시장일까요? 아니면 우리 자신일까요?